뭐였지? 백일왕국이야 독일어래요 그래도 한국에서 개봉 안 했잖아? 어디서 찾아볼 수도 없겠네 주거리 빨리 보여주세요 정말 멋없게 생겼다 멋없다 정말 안전하게 탑재해 줬어 저거 문들어준 거냐고. 풍장 <laughs> <팀장> 맛이에요. 풍장이요 풍장 풍장. 진짜 진짜 찐한 초코 맛. 근데 나는 민재가더 맛있다. 민재가더 맛있는 것 같아요.

Hund. Wow. Hund ist meine Lieblingsfrau. Die Welt ist bunt. Die Welt ist bunt. Sie ist so herrlich, rund und herrlich. Ach nee, jetzt mach ich hier. Lecker, nee. So, hier ein Baum.

아이 서버가 이상해. 나 갖고 문제 너 얼굴 그냥 나오게 한다. <laughs> 나도 모르타 <사이> 유튜브 봤는데 <laughs> 얼평 당가고 있어. 뭐라해뭐이쁘게 <laughs> <laughs> 모르겠어요. 응? 그거? 이거 크림스프라. 이거 먹었지. 음, <laughs> 빨리 안에 보여줘. 안 보이는 거야? 지독하게 바스락 거립니다 아, 왜 이래. <laughs> 야, 나 여기 블로그 서봤는데 저도요. 어. 어, 독일은 책상 구조가 신기하다고 뭐막 이런 글써 있었는데. 켁. 이거 뭐 어쩌갔나? 니까 자판기 밑에 쳐다보고 나니는 자판기 대에아서 음식은 응? 펜서 거서음식 Okay. Also, ich esse die eigentlich immer auf dem Boden. Halleluja, wie ist sich das so? Erstmal hier, Ich esse dann schon